빛내리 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10월 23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새로운 힘을 주시는 주님을 경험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5절에서 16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얼마 전 이제 소천한 팀 켈러 목사님의 한 책을 소개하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팀 켈러 목사는 뉴욕의 중심인 맨하탄의 리디머 장로교회에서 그의 목회를 시무하였고 또 훌륭히 목회를 하였습니다. 그는 미국과 한국의 교회에도 그의 많은 책과 또 유튜브 영상들을 통하여서 영향을 끼쳤는데, 그는 이러한 자신의 목회관을 정리하는 센터 처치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는 이 책에서 교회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성경은 교회가 유기체이면서 동시에 조직체라고 제시한다. 그는 교회는 조직화된 유기체이다 라는 표현을 하며 교회를 설명합니다. 교회가 유기체라는 것은 교회가 가진 생명체로서의 특징, 생명력을 나타내는 표현이고, 조직체라는 것은 교회가 가진 구조화된 조직으로서의 특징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생명력을 가졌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성장하고 또 동시에 구조를 가지고 있고 질서를 가지고 있기에 조직이라는 점을 그는 그의 책에서 이렇게 잘 캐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이 되는 에베소서 4장 15절 16절에서도 이러한 교회의 조직화된 유기체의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15절을 다시 보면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교회인 우리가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고 성장한다고 에베소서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점점 자라나서 어른이 되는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의 분량에 이르기까지 점점 자라납니다. 저에게는 한 살이 좀 지난 아들이 하나 있는데 매일 보기 때문에 이 아들이 잘 자라고 있고 그래서 성장하고 있는지 평소에는 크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가끔씩 몇 달 전에 사진을 보거나 또 영상통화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를 할 때 아이가 많이 자랐다라는 이러한 이야기를 듣게 되고 스스로 사진을 보게 될 때 그때서야 느끼게 됩니다. 아이가 잘 자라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교회인 우리도 우리가 스스로 느끼기는 어려울 수 있어도 그리스도 안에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계속해서 자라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장의 모든 근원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자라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16절을 보면 그에게서, 곧 그리스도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그리스도가 이 모든 온 몸의 마디를 연결하고 또 결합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로서 온 몸을 다스리고 주관하시며 하나로 움직이게 하십니다. 조직이 질서와 구조를 가지는 것처럼 머리 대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가 움직이고 한 방향을 향해 나아가고 그리스도의 뜻 안에서 그분의 목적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교회의 목적은 마지막 구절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16절은 중간에 긴 수식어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 수식어들을 제외하고 핵심이 되는 주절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온 몸이 그 몸을 자라게 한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그 몸이 스스로 교회를 세운다. 다른 말로는 교회가 교회를 세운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교회가 스스로 세움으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자라게 하시는 그 목적을 이루게 됩니다. 어떻게 교회가 교회를 세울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해서 에베소서 4장 11절에서 12절에서 우리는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 모든 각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교회의 일을 행하시는데 각자의 분량에 맞게 일들을 봉사와 섬김의 일을 맡겨주시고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따라 교회를 섬기는 것, 이것이 교회가 교회를 스스로 세우는 일임을 이 에베소서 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교회를 세우는 일에서 가장 중심이 되고 핵심이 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교회가 교회를 세운다고 해서 이것이 우리의 인간적인 어떤 힘과 노력, 능력으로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일을 중심이 되신 그리스도께 온전히 의탁하여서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고 교회를 섬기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스도가 교회의 생명으로 그분 스스로 교회를 자라게 하시고 교회를 하나님의 목적대로 이끄시는 근원이 되십니다. 그리스도를 잃은 교회는 생명력을 잃은 교회입니다. 그러한 교회에는 시스템과 프로그램의 구조와 또 조직만 남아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교회가 잘 유지되고 멀쩡해 보이지만 사실은 영적 생명을 잃어 유기체로서 온전히 성장하지 않는 그러한 교회가 됩니다. 또한 반대로 생명력은 있지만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지 않는 이러한 교회는 질서를 잃어버린 교회가 됩니다. 이러한 교회에서는 교회가 성장하더라도 교회 안에서 올바른 권위가 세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서로 연합하지 못하고 그 섬김은 일관성이 없이 잠시 동안 유지되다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는 그 권위 아래 조직으로서 질서를 이루는 것도 교회에서는 중요합니다.
이러한 체계와 구조를 이룬 조직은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이러한 사역에 생명력 있게 지속될 수 있도록 돕고, 또 그리스도의 권위 아래서 교회의 모든 지체들이 하나로 연합하고 결합하여서 교회를 섬기고 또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 교회를 만들어 나가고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이처럼 조직화된 유기체적인 교회의 중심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교회가 교회를 세우는데 이 일 가운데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교회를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하심이 그 교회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온전히 십자가에 내주시기까지 하신 그러한 사랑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15절과 16절에서 반복적으로 말하는 것은 사랑 안에서 라는 단어인데, 우리가 이러한 사랑 안에서 교회를 세워나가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는 이 사랑이 우리에게 우리 안에서도 있어서 그 사랑에 반응하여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세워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를 향하여 그리스도에게로 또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교회가 세워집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모든 빛내리 성도 여러분들의 각자의 삶의 자리 가운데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사랑 안에서 우리 각각이 교회로 부름받아 교회가 교회를 세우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로 세움받아 나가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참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귀한 말씀 듣고 저희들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경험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사랑하는 빛내리교회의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성전 건축을 허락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모든 성도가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이 하실 큰 일을 소망하고 기대하게 하옵소서. 또 건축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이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기쁨으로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시며 말씀과 기도로 충만하여 맡은 사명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코람데오 아카데미의 모든 영적, 재정적 필요를 때에 따라 풍성히 채워주셔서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클로징이 완료될 때까지 모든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마주칠 모든 일들과 만나는 사람마다 그리스도의 향기로 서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축복의 통로로 사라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세상에 나누며 복음을 전하는 데 온 마음과 뜻을 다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사랑 앞에 끝까지 순종하는 빛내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신실한 주의 교회 되게 하시고 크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고 놀라운 역사를 체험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가운데도 역사하시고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